식사가 나오기 전 뜨끈한 장국과 밑반찬입니다. 오이피클 맛있겠다. 깍두기 색깔 보세요. 색깔. 이 무기로 식사를 할 겁니다. 눈꽃치즈 치킨가스입니다. 와, 우와, 자, 이게 연식당의 신메뉴이자 시그니처 메뉴 치즈 품은 돈가스입니다. 와, 색깔 보십시오. 이게 돈가스입니다. 와, 정말 푸짐합니다. 와, 치즈 품은 돈가스입니다. 이 향기를 맡게 해드릴 수는 없는데, 와, 단면이 정말 좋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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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색깔이 조금만 더 내려. 내려, 내려. 그렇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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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보시다시피 완치돈 했습니다. 완뽕이 아니라 완치돈 했습니다. 완치돈. 다 먹었습니다.
오케이.